출발. 와.
다들 저거 먹는 거 아니야?
응. 꼬마 무침 비빔밥 할까?
그거 말고 뭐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꼬마 무침 비빔밥 하냐고.
그러니까 다들 그거 먹는 거 아니냐?
어.
그거 먹어야지 뭐 그럼. 이게 몇 인분이야?
몰라? 그거 봐봐. 내가 덜어줄게. 짠. 처음부터 비비면은 짜대. 이거 먼저 먹어래. 자.
먹어, 먹고 먹어.
너무 작은데? 거의 꼬막이 없는데? 맛이 어때?
거기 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 연안식당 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
아, 거기보다 훨씬 맛있지.
엄마 이거 맛있게 먹었다는 거 아니야?
응. 어머님도 이거 드셨다고 했었던 것 같아. 음.
자, 비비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뭘 먹게 그렇게 고민하나?
그러게.
<laughs> 결국에는 늘 먹는 거네?
어?
결국엔 늘 먹는 거네? 뭐야, 혼자가! 거짓말! 이제 체크인을 하고 바다에 뛰어드는 거야, 알겠어?
어?
아.
알겠냐고?
응.
18도인데 왜 더워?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9시 방향입니다.
왜 덥냐고?
세 번째 출구입니다.
왜?
왜? 왜일까?
우리의 목적지는 스카이베이. 와, 바다가, 어머, 침대도 두 개네? 와, 바다뷰는 확실하네. 그때랑 또 다른 느낌인데? 와, 너무 좋다. 아니야, 저기 들어가 있는 사람들 있어.
아니, 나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우리 하면 되지.
신혼부부는 많이 하지 않나?
수영하러 고고! 거의 진행자인데? <laughs> 저기 수영하네! 저기.
아니,
아?
하긴 한데 생각보다 많지 않다. 나는 사람 좀 엄청 바글바글한 줄 알았다.
그건 한 8월 완전 여름 돼야 그러지. 욕실이 깨끗해야 뭔가 기분이가 좋거든요. 해바라기 샤워까지. 깔끔해요. 되게 깔끔하다. 벌써 누웠어? 깔끔이요, 깔끔이요. 역시 강릉은 바다뷰에 와야 돼, 그치? 바다 진짜 너무 예쁜데? 어떡해. 그 오키나와 바다 색깔 같아.
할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오면 또 좋잖아. 이제 해수욕하러 고! 나 팔 왜 이렇게 길어 보여? 고! 아, 너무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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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유! 아, 너무 좋다. 와, 좋다. 좋다고요.
저는 먹는 걸 좋아해요. 잘 먹는 똥똥이.
신발 벗고 들어가겠어.
신발 벗어야지. 다들 행복해 보인다. 그치? 강릉 바다를 바라보며 또 AI 됐다, 자기야. 삐릿 삐릿 삐릿. 여행 와서 할 거 없으니까 What's in my bag을 해볼게요. 뭔지 알아, 자기?
뭐?
What's in my bag이 뭔지 알아? 못 봤어? 유튜브에서?
뭐가?
What's in my bag 못 봤어?
그게 뭐야?
<laughs> 모르면 모른다고. <laughs> What's in my bag. 내 가방 속에 무엇이 있느냐? 그것을 소개하는 거야. 아무도 궁금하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안 궁금하다.
안 궁금했다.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궁금한 사람 한 사람 정도는 있겠지.
아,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가방은요, 저희 어머님께서 한 언제지? 2년 전에 백화점 갔다가 제 생각이 나서 이렇게 사주셨던 여름에 찰떡인 가방입니다. 요거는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받은, 이게 뭐라 하지? <laughs> 갑자기 얼굴 왜 두드려? <laughs> 여튼 요거랑 귀엽죠? 요거는 짝두짝 시장에서 샀었던 이거 뭐냐, 이것도 가방 걸이. 이렇게 달아서 좀 더 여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귀엽죠? 이 가방은 코르셋? 코르셋? 코르셋이 아니야 뭐지? 코르켓? 자기 와인 뚜껑 코르크! 코르셋 뭐야? <laughs> 뭐야? 코르크 재질로 만든 나름 친환경적인 가방이랍니다. 그러고 보니까 조금 시대를 앞서갔네, 자기. 요즘은 친환경 되게 핫하잖아, 소재가. 하지만 나는 2년 전부터 이렇게 앞서갔답니다. 그래서 네 가방에 무엇이 들었느냐? 일단 여행을 왔기 때문에 바리바리 싸왔는데 이 파우치 굉장히 좋아요. 아닐로에서 받은 파우치인데 <laughs> 소재도 부들부들하니 좋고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가지고 상당히 보부상스러운 저에겐 딱이랍니다. 일단 치실. 우리 남편이 치실이 없으면 안 돼요. 여행에 왔을 때도 이 치실이 있어야 된답니다. 말 왜 이렇게 더듬어? <laughs> 이 치실이 필수랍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치실을 가지고 다니고요. 오랄비 치실이네요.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오늘 하고 온 목걸이인데 아몬즈에서 샀어요. 액세서리 다양하게 모여있는 플랫폼이고 상당히 깔끔하고 포인트가 되는 목걸이랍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자, 보시면은 이렇게 요즘 또 핫한 소재가 어디 갔어? 이 진주 소재 아니겠습니까? 진주 한 알이랑 여기 실버 볼 하나, 그리고 여기도 조그마한 실버 볼 두 개가 달려있는 그런 목걸이랍니다. 예. 이거 원래 이렇게 정신없어? 이거 인마이백? 지금 우리 남편은 내가 뭘 하나, 우리 홍부씨가 무얼 하나 관심 있나요? 관심 있냐고요?
자기.
<laughs> 고깃집 잘 부탁드립니다. 여튼 이거 저의 목걸이 요즘 자주 하고 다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빗이에요. 일회용 빗인데 사실 이런 거 들고 와도 안 쓰는 거 알죠? 안 쓰는 거 국룰. 두피 빗기에 아주 최적처럼 보이지만 정말 정말 별로인 일회용 빗. 혹시 몰라서 들고 와봤고요. 이거는 부산의 파라다이스 갔을 때 거기 어메니티 있어가지고 챙겨왔었어요. 이렇게 또 유용하게 쓰이네요. 다음에 저의 팩트 샤넬우. 샤넬 가방 없어도 이 팩트는 샤넬로 쓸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쵸?
음.
그리고 또 팩트네요. 제가 요즘 팩트 유목민이거든요. 네이밍에서 팩트를 하나 사봤습니다. 오늘 처음 써봤는데 또 실패한 것 같아요. 뭔가 제 피부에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써야지. 써야지! 그리고 이거는 립스틱, 모스 립스틱을 쓰고 있고요. 요즘은. 이거는 바닐라코 립스틱 두 개를 첩첩 엄빠 엄빠 해가지고 요 두 조합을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앞머리 있는 닌겐들 요거 머리카락 좀 끼긴 했는데 이거 롤, 헤어롤 필수죠. 이게 뭐 판매하는 애 같다. 그 다음에 쪽집게. 잔털 정리하기 좋은, 눈썹의 잔털을 정리하기 좋은 쪽집게. 그 다음에 뷰러스. 그 다음에 저 이거 눈썹 그린 것도 모스 제품 쓰는데 이거 좋아요. 자연스럽게 잘 그려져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 제가 하고 온 귀걸이인데 아까 수영을 하고 와가지고 잠시 빼놨거든요. 이거는 아몬즈에서 산 거고 아몬즈 자체 브랜드 같아요. PB 브랜드? 이 귀걸이 굉장히 심플한데 포인트가 돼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링 귀걸이랍니다. 굉장히 심플한데 포인트 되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쿠션 이거 옛날부터 잘 쓰고 있고 핑크 컬러. 어? 잠깐! 어? 어? 자기 그 화장품 지났어.
어?
화장품 지났어.
어, 괜찮아.
안 죽어? 안 죽는다네요. 6월 29일까지였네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희 차키. 이렇게 What's in my bag 끝! 모르는 강아지?
그냥 떴는데 귀여워.
강아지는 다 귀엽지. 후후.
맞아, 다 귀여워.
그런 귀여운 생명체가 없다. 꼬물꼬물. 자기 해가 진다. 어?
어.
예쁘다. 뭔가 오늘 호캉스 하는 느낌이네, 그치? 아까랑은 또 바다색이 다르다. 헉, 어머! 좀 너무 예쁜데?
오늘 뭔가 자기 느낌 있다.
날씨가 좋아, 촉촉하지도 않고.
이제 저녁으로 삼겹살을 먹으러 여기 갑니다.
갑니다.
자, 경포호수도 되게 예쁘다. 오. 파도 안 타는데 술 먹어야지. 맥주 한 잔.
아직 배가 덜 꺼졌어.
그래? 어떡해?
아니, 맥주 먹을 줄 방에서.
내가 아까 맥주 먹지 말랬잖아. 계속 먹더라. 으이그. 우리 조금 잘 걸어가지고 택시비 좀 붙인 건가?
아니?
아니야?
순두부 나왔으니까 밥 하나 시킬까?
짠! 아, 밥 하나 시킬까? 하나에서 갈라먹을까? 교동이라서 순두부가 나오나? 어디 찍어 먹지, 여기?
그러고 보니까 마늘이 없다.
그러네. 마늘은 진리인데.
모르네.
배불러. 차 끌고 와서는 뚜벅이로 다니니까 이것도 색다르네.
그때 여긴데?
뭐?
엄마랑 먹었던 고깃집?
어? 이쪽 동네야? 어, 그러네?
그래, 여기서 내가 산책하고.
맞아. 이렇게 또 와보네, 또 왔던 데를. 신기하다. 여기잖아, 여기. 산책하고 있었잖아.
근데 강원도는 이렇게 눈에 보이잖아, 깨끗한 거.
맞아. 아까 진짜 바다 색깔이 엄청 이쁘더라. 완전 에메랄드였어.
나 맨 처음에 이거 봤을 때 되게 비싼 줄 알았어.
롤롤롤. 뭐가?
그 숙소가.
숙소가? 생각보다 안 비싸다 이거야? 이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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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삐용. 덕분에 불꽃놀이. 예쁘다. 잘 되게 시원하다, 오늘.
우리 아까 여기서 수영했는데, 그치?
어.
완전 밤바다다. 저쪽에 사람 되게 많다. 위험하게 어딜 가?
어, 다 잡을 거야?
<laughs> 아, 시원해! 엄청 시원한데? 우와!
아, 시원해.
진짜 시원하다. 아까랑 달라. 오. 와, 진짜 완전 그냥 여름 밤바다다. 휴양 느낌이다.
뭐라고
자기 커피 우유는 국룰이 있어. 빨대를 꽂아줘야 돼. 유미, 유미, 유미! 자기 거. 역시 한식파. 와, 아침마다. 아침마다 색깔은 또 다르다.
엄청 순동하네.
안녕. 너도 블랙 블랙이구만. 안녕. 너무 이쁘게 생겼다.
너무 순동해.
아이고, 덥지? 에. 밖에서 물 있나?
겠지? 잘 챙겨주겠지.
안녕. 맛있게 먹고 갈게. 지난번에 왔는데 또 왔어요. 여기 커피가 맛있어가지고. 뭔가 사람 많은 느낌. 여기 창가에 앉아야 바다가 보이거든요.
뜨뜻한 거 먹을래.
뜨뜻한 거 웬일이래?
그냥 목이 칼칼해서
그때 뭐 먹었더라?
안 먹은 거 먹을래.
기억도 안 나네. 뭐 먹었지?
기억이 전혀 나지 않아요. 몇 개월 전인데. 뭐 먹지?
일부러 얼음 커피인가 본데.
이건 아이스로만 된대.
그러니까 밍밍하지 않게 얼음 커피로 돼 있나 보네.
하우스 블렌드, 이번 기억해야지. 시럽도 어떻게, 어머, 너무 귀여워. 사보고 먹으라는 거야?
이걸 추천해 준 거야?
이거 그냥 내가 먹고 싶어서.
뭐, 본 거야?
아니, 그냥 우유 들어간 거 찾다가?
배불러서 못 먹는 거 아니야, 일단?
아니야? 이 고요함. 아, 어쩐지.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사람도 없고, 그치? 와, 너무 예뻐. 아, 진짜 좋다. 와, 모래 고운 거 봐. 아, 물이 어떻게 이렇게 맑... 거기 경포대랑 또 다른 분위기다, 그치?
시원해.
예전에 왔던 코스 그대로 소쿠리 집에도 왔어요. 아이스크림 시켰어?
둘 다 아이스크림 더.
자이도 시켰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더워서 금방 녹겠어. 귀여워. 이제 간다. 서울로 간다. 또 가자. 오, 뜨끈뜨끈해. 아, 아쉽다. 이제 진짜 가야지. 해장국 못 먹은 거 여기 와가지고. 장난 아니다. 입니다.